안녕하세요. 꽃피는 마을 여러분, 박서진 뉴스로 인사드리는 꽃피는 티비입니다.
내가 접수한다라는 포부를 가지고 네네. 나와 주셨는데요.
박서진!
천하가 우연이라도 좋아.
와, 왜 이렇게 새침해?
박서진이 다음 주 화요일인 십이월 십구일 방송되는 화요일 밤이 좋아 미스찐 특집 방송에 남자 가수로는 유일하게 특별 게스트로 출연하는 예고편이 공개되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사실 화요일은 밤이 좋아는 십이월 이십일일 첫 방송을 앞두고 있는 미스트롯쓰리가 전국적인 화제와 관심을 모으고 있는 가운데 미스트롯쓰리 방송에 맞춰서 제일 회 미스찐 특집편 방송으로 맞불을 놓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십이월 십구일 방송되는 화요일은 밤이 좋아 특집 방송에는 홍자 정다경, 김태연, 김혜영, 양지은, 은가은, 홍지윤 등 기존 화요일은 밤이 좋아 출연진들이 미스찐 타이틀을 두고 치열한 노래 대결을 펼치게 되는데요. 이런 화요일은 밤이 좋아 제일 회 미스찐 특집 방송편에 박서진이 남자 가수로는 유일하게 초대되어 무대에 서게 된 것입니다. 박서진이 평소 워낙 간드러진 목소리와 미성으로 유명하지만 여자 가수들이 출연하는 미스찐 특집편에 유일한 남자 가수로 초대가 된 부분에 많은 팬들의 궁금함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사실 지금 방송되고 있는 화요일은 밤이 좋아 여성 출연자들의 경우 대부분이 미스트롯 원 투 출신 가수들인데요. 그만큼 화밤에서도 미스트롯쓰리 방송을 바로 코앞에 두고 미스트롯 원 투 출신 가수들을 내세워서 분위기를 띄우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런 화밤 특집에 박서진이 특별 게스트로 출연해서 진아야 무대를 선보이게 된 것인데요. 이런 박서진의 특별 출연은 최근 들어 더욱 뜨거워지고 있는 박서진의 인기와 다른 가수들과 차별화되는 실력 때문이긴 하겠지만 동시에 게스트로 출연하기만 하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모으면서 시청률을 끌어올리고 있는 박서진의 스타성 때문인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티비조선에서 미스트롯쓰리 방영에 앞서 화밤 미스찐 특집에 박서진을 유일한 남자 가수로 초대한 건 역시 이런 흐름과 관계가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과연 다음 주 화요일 미스찐 특집에 특별 남자 게스트로 화면의 모습을 드러내는 박서진이 다음 주 첫 방송되는 미스트롯쓰리에서 앞으로 특별 게스트로 초대받을 수 있을지 많은 팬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오늘의 박서진 뉴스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가볍게 톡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시고 꽃피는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의 꽃이 핍니다.